최태원 SK그룹 회장의 장남에 이어 최재원 수석부회장의 장남도 SK이노베이션 이앤에스의 북미 투자법인 패스키에서 퇴사했습니다. 패스키는 그룹 북미 에너지 사업 확장 최전선에 있어 에스케이 오너가 삼 세가 경영 수업을 받는 곳이었습니다. 재계에 따르면 최성근 씨는 작년 팔월 패스키 매니저 직책으로 입사한 지 십이 개월 만에 퇴사했습니다. 성근 씨는 퇴사 직전 북미 친환경 투자건들을 검토하는 글로벌 이노베이션 센터에서 팀장급으로 근무했다고 알려집니다. 최 회장의 장남 최인근 씨도 지난 삼 일 패스키를 떠나 글로벌 컨설팅펌 맥킨지 앤 컴퍼니에 입사했습니다. 성근 씨는 현재 다른 에스케이 계열사로 이동하지 않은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인근 씨처럼 컨설팅펌으로 이동할 가능성도 점쳐집니다. 최성근 씨는 천구백구십일 년생으로 미국 브라운대를 졸업하고 중국 칭화대에서 기계공학 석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패스키에 합류하기 전까지 에너지 컨설팅 업체 리댑티브에서 건물 에너지 관리 시스템 분야 엔지니어로 일한 경험도 있습니다. 성근 씨의 퇴사로 패스키에서 근무하는 에스케이 오너가 삼 세는 제로가 됐습니다. 패스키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앤에스의 미국 법인이 지분 백 퍼센트를 보유한 기업으로 이천이십일 년 말에 설립됐고, 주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앤에스가 지분 투자한 현지 에너지 기업들을 관리하고 신규 투자건들을 발굴합니다. 전략 거점인 북미가 주요 활동 무대이고 미래 에너지 분야를 다루는 곳이어서 오너 삼 세들의 경영 수업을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강도 높은 rebalancing을 추진하고 구조조정과 원가 절감에 나서고 있어 패스키의 역할도 줄어드는 것으로 보입니다.